할렐루야. 네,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오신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어, 한 달 전쯤에 청년부 찬양팀 아이들 중에서 몇 명이 어, 단체 카톡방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번 주에 과제랑 준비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서 찬양팀 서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연습을 못 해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몇 명이 남기더라고요. 다들 과제 준비에 시험 준비에 또 성적 관리에 많이 정신없고 바빠 보였습니다. 그리고 주일이 되었습니다. 어, 아이들이 좀 많이 빠진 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자 그 아이들이 예배 시작 전인데 어, 자리에 와서 그냥 성, 성도 그 회중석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근데 찬양 인도자 표정을 보니까 어, 악기도 막 부족하고 싱어도 비어가고 이러니까 약간 어, 다른 도움의 손길이 더 있었으면 하는 그런 표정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연습을 못했다고 자기 오늘은 못, 못 서겠다 했던 그 아이들한테 가서 부족해도 그냥 서라, 괜찮다, 지금 해서 바로 서면 된다, 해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그러는 거예요. 저 틀리면 어떡해요? 저 못해요. 연습도 못했잖아요. 안 돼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은 완벽한 찬양을 원하시는 게 아니다. 하나님은 만약에 완벽한 찬양을 원하시면은 마커스나 우리가 잘 아는 뭐 어노인팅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만 찬양 받으시지 우리 같은 아마추어의 찬양을 왜 받으시겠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완벽한 찬양이 아니다. 만약 그거를 원하시면은 우리가 한번 빡세게 연습해가지고 모여가지고 녹음한 다음에 씨디로 이렇게 제일 잘한 거 리스트를 만들어서 그때그때 해드리지 왜 라이브로 우리가 하냐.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는 거다, 마음을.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이 아이들이 용기를 얻고 그 자리에 서서 함께 찬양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왜 이 땅에 수많은 목회자가 있어야 하나요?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면 되잖아요. 직접 깨닫게 하시고 성경을 읽으면 술술 풀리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도록 그냥 하시면 되잖아요. 찬양도 마찬가지죠. 왜 많은 사람들을 전공자도 아닌데 아마추어인데 그 자리에 세우시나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걸 기뻐하십니다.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져 나가고 든든히 서가는 것을 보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몸된 교회인 우리가, 지체인 우리가 예수 안에서 끈끈하게 하나 되어가는 것을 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보시면 바울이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어떻게 도우시는지 나옵니다. 우리 십일 절 한번 볼까요? 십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예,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자 그날 밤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런데 그냥 나타나신 게 아니에요. 바울 곁에 서서, 예, 그냥 어떤 환상 중에 보이시거나 음성으로 들리거나 그게 아니고 바울 곁에 서 계셨다고 나옵니다. 대단한 일이죠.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신 거예요. 위기의 순간에 사람들이 바울을 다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그 위태로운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바울 곁에 서 계신 거예요. 바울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동행하시니까 무엇이 두렵겠어요? 예수님이 이제 직접 다가오는 그런 위협들을 물리쳐 주시고 누군가 나를 죽이려고 하고 암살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로부터 하나님이 보호해 주실 것이다. 그런 든든한 마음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누군가 나를 죽이려고 할 때 예수님께서 즉각적으로 행동하실 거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예루살렘에서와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런 자연스럽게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아, 내가 지금 당장 눈앞에 정말 위기가 있을지라도 잘 넘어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주목할 것은요, 예수님께서 직접 행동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곁에서 계셨잖아요. 오셨잖아요. 그러면 직접 행동하실 만 하잖아요. 그런데 그러지 않으시고 대신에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십육 절을 볼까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여기 바울의 생질은 바울의 누이와, 누이의 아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조카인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나오는 그 바울을 암살하려고 하는 사십여 명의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영내에 들어왔다. 이거는 이제 바울이 그 천부장과 백부장이 있는 그 병영 가운데 지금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보호할 겸 가둬놓은 것이죠. 그런데 이 바울을 암살하려고 하는 사십여 명의 그 계획을 누가 들었어요? 조카가 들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울에게 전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누가 움직여야 돼요? 바울 곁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움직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담대하여라. 내가 다 알아서 할게. 그러셔야 되는데 주님이 안 보입니다. 주님이 나타나야 할 그 타이밍에 주님은 안 계세요. 대신 누가 나오죠? 예, 바울의 조카가 나오고요. 바울의 조카가 백부장에게 전하고요. 이 백부장이 천부장에게 조카를 또 데려가고요. 조카가 천부장에게 다시 이야기합니다. 바울을 암살하려고 하는 조직이 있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되죠? 천부장이 그 이야기를 단둘이 들을 수 있도록 그 장소에서 은밀하게 들은 다음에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아라 하고서는 병사들을 소집해가지고 이 바울을 총독 벨릭스에게 안전하게 후송을 합니다. 삼십일 절에 보시면 안디바드리라는 동네로 보내는데요. 거기에는 총독 벨릭스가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냥 보내는 게 아니에요. 이 바울을 후송하는데 엄청난 병력을 붙입니다. 호위해서 보내는데요. 이십삼 절에 보시면 보병이 이백 명, 그리고 기병이 칠십 명, 그리고 창병이 이백 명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 합치면은 사백칠십 명입니다. 한 사람을 호위하는데 사백칠십 명이 동원되었습니다. 게다가 그냥 병사들이 아니에요. 기병입니다. 말을 탄 병사들입니다. 로마 시대 이 기병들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정말 전차와 같은 탱크와 같은 그런 위협적인 존재인데 이 전차 칠십 대가 움직인다 생각해 보세요. 누가 감히 건들 수 있겠습니까? 예. 이런 어마어마한 병력이 바울 한 사람 때문에 움직였습니다. 이 병력을 움직인 사람이 누구예요? 천부장입니다. 자, 그러면 천부장이 한 걸까요? 아니죠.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바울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서 마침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가 예루살렘에서 증언한 것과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라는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징검다리로서 지금 총독 벨릭스에게 보내고 계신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등장하지 않으시지만 든든히 서 계셨던 그 예수님께서, 담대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일하고 계신 것을, 사람을 통해서 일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이 눈으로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예, 주님께서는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자녀들 가운데, 우리 가정들 가운데, 우리 직장 가운데, 우리 사업장 가운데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나의 상황을 만들어 가시고 이끌어 가실 때 사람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사람을 통해서 결정하게 하시고, 사람을 통해서 위로를 받게 하시고, 사람을 통해서 전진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혹시 유튜버 중에 교육대기자라는 분 아시나요? 잘 모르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이 조선일보 교육 편집장, 교육 쪽 편집장 하신 분인데요. 왜 모를 수밖에 없냐면 이제 좀 연령층이 한 중학생 정도 되어야, 또 입시를 앞둔 고등학생 정도 되는 자녀가 있어야 안다 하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예, 새롭게 하소서에 얼마 전에 나오셔가지고 한번 봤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이 기자 생활을 하시고 교육 관련해서 어, 위에 높은 자리에까지 이제 승진을 하시고 사셨는데요. 어느 날 이분 인생 가운데 위기가 찾아온 거예요. 어, 부부싸움을 했다고 합니다. 밤늦게 남편하고 부부싸움을 했는데 남편이 이제 화가 나서 부엌으로 갔대요. 그래서 칼을 꺼냈습니다. 근데 요리사였습니다. <laughs> 그 칼로 요리 연구를 막 하는데 화가 나니까 막 팍팍팍팍팍팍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자기도 모르게 그 화를 못 이겨서 손가락을 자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교육대 기자 유튜버이시고 기자 출신이신 이분이 방에서 그냥 울면서 있었는데 아! 이런 소리가 나서 뭐야 하고 딱 나왔더니 피가 흥건하더래요. 남편이 수건! 이래가지고 수건 딱 가져와서 지혈시키고 했는데 이제 일일구 신고해야 되잖아요. 생각이 안 나더래요. 생각이 안 나서 어, 가족한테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가족이 다시 일일구 전화해주고 그렇게 해서 지혈을 하면서 이제 병원에 갔는데 한참 오랫동안 이제 수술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수술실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의사 선생님 탁 나와서 하는 말, 어떻게 됐나요? 저희 남편 괜찮을까요? 했는데 어, 장애 신청 이제 준비하라고, 예, 사급 나올 것 같다. 이거 신경이 못 돌아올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마음이 확 무너지는 거예요.
내가 왜 괜히 부부싸움을 해가지고 남편이 화가 나고 남편은 또 왜 스스로 그렇게 분에 못 이겨서 하다가 손이 이렇게 되고 하, 이게 뭐지 하면서 엉엉 울었대요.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 남편한테 이 손가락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요리사인데 이 손을 못 쓰면 어떡합니까, 주님. 그런 어, 슬픈 마음이 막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재활을 하는데 남편이 막 좌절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아내가 이제 괜찮다고 괜찮다고 하자고 막 그러는데 어느 날 그 수술하신 의사 선생님이 아니고 다른 의사 선생님이 지나가시다가 탁 보더니 아, 그거 다 낫겠네. 아, 그거 별거 아니에요. 그거 신경 다 회복될 거예요. 괜찮을 거예요. 이러고 휙 지나가시더래요. 근데 그분이 뭐 담당의도 아니고 뭘 아시겠는, 뭘 아시겠어요, 그렇죠? 그냥 지나가는 말로 한 거잖아요. 근데 이분이 그거를 아멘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아, 하나님이 지금 이 선생님을 통해서 나에게 힘을 주시는구나, 위로를 주시는구나, 믿으라고 말씀하시는구나 해가지고 남편한테 얘기했대요. 여보, 우리 장애 신청하지 말아요. 우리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고 기도해요. 그래가지고 신경이 정말 팔, 구십 퍼센트까지 돌아오게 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분의 꿈이었던, 그분의 항상 하고 계시던 그 요리사의 일 계속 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인생을 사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저를 통하여서도 또 다른 사람에게 역사하실 수 있거든요. 하나님, 제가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가정 가운데, 내 주변 동료들 가운데, 내가 속한 공동체 가운데 긍정의 말 하게 하시고 축복의 말 하게 하시고 믿음의 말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통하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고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는 사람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연약한 자를 통하여 일하시고 부족한 자를 통하여 일하시고 그 연약하고 부족한 그 몸짓도 주님 기쁨으로 받아주시고 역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내가 그런 하나님께 쓰임받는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통하여서 행복한 에너지, 기쁨의 에너지, 긍정의 에너지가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하여서 우리 가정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속하는 공동체가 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사업장이, 우리의 직장이, 또 우리의 교회가, 우리 몸된 사랑의 지체 공동체들이 변화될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